네, 여러분 저스템이 무상증자를 무려 이제 200%나 발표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 무상증자 종목들은요, 이 무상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200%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일단 점수를 따고 들어가는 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시장 상황, 그리고 섹터 상황, 그리고 다른 한 두어 가지 정도가 저스템의 무상증자로 인한 주가 급등을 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좋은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승부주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이거 같이 병행해서 매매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스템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많이 성원해 주시면 제가 좋은 영상으로 계속 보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무상 발표하고 변동성이 클 거예요. 자, 그러면 수급이나 시장이나 섹터 동향이나 여러 가지 건을 감안해서 좀 수정사항이 있을 수도 있고 긴급한 사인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저스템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무료 텔방에 초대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서 긴급 수정과 긴급 정보, 긴급 사인이 모두 나갈 겁니다. 꼭 문자를 주셔서 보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100% 아니고 뭐 200%면은 일단 주가가 탄력이 생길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비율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기업 내용이 재무나 실적이 좋으면 무상증자 종목이 많이 치고 나갑니다. 근데 지금 재무는 뭐 비교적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 자본금 대비 뭐 자본 총계라든가 크게 우리가 하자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적 부분을 보면은 실적은 어떨까요? 작년에 적자에서 금년에 흑자로 물론 전환은 됩니다. 비교적 뭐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봐요. 근데 우리가 현금 같은 경우는 현금을 갖고 있는 비중이 좀 작죠. 유동자산 246억, 유동부채 305억이죠. 부채가 좀 많아요. 부채가. 그죠? 네, 그런 가운데 그 유동금융자산이 30억. <clears throat> 자, 30억.
현금성 자산이 40억, 70억 정도 있는데 좀 넉넉하지 못하죠. 넉넉하지 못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재무실적은 그런 대로 괜찮은데 현금이 조금 우리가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시장이나 반도체 섹터는 최근에 좀 흔들립니다. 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죠. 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 품절 주면은 더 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저스템 같은 경우가 700만 주예요. 그러니까 좀 품절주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 소액주주 지분은 한 70% 되잖아요. 소액주주 지분이 많죠. 그래서 일단 뭐 품절주인 듯 하지만 소액주주 비중이 많아서 유통 물량이 많으니까 자, 일정일단이 있고요. 그 부분에서는 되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상을 발표를 했는데 비교적 뭐 좋은 면이 좀 있는데 아주 퍼펙트하지는 않다. 그죠? 그리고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들 가만히 보면은 최근에 괜찮았어요. 뭐 이지 케어텍 뭐 이런 것도 크게 급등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카티스 뭐 이런 것도 좋았고요. 그죠? 비츠로셀 뭐 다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이 좀 괜찮을 때 무상 발표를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이 좀 흔들잖아요. 그 부분이 좀 걸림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볼 때 지금은 아주 너무 큰 기대를 하기는 조금은 부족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하루 올라갔다가 그냥 내리면서 실망스러운 주가를 보인다고 보기도 어렵죠. 좀 적당히 올라갔다가 또 흔드는 파동이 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시장이 어떻게 만드느냐에 달려 있죠. 수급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계속 체킹을 하면서 사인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외인들은 그 매도를 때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장중에 짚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번으로 저스템 이렇게 문자 주시면 보다 제가 장중에 긴급하게 정보와 사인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무료 텔레그램 방도 입장이 가능하시거든요. 저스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갑니다. 요게 필요해요. 지금 저스템의 입장에서는요. 꼭 문자를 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자 무료 혜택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승부주는 별도로 우리가 꼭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요건 한번 대박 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